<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사십팔 장 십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십오 장서부터는 여러 나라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이 되는데 오십일 장까지 열 개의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심판은 애굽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두 번째와 세 번째 나라에 대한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나라는 블레셋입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오랜 적이었습니다. 세 번째 나라는 모압입니다. 모압은 이스라엘과 피가 섞인 형제 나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 대신 우상을 선택한 나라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두 나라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드러난 하나님은 두 가지 단어로 묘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판관입니다. 하나님은 심판관 되셔서 피할 수도 견딜 수도 없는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두 번째 단어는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를 하나님의 기준으로 심판하심으로 공의를 드러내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심판관이라는 진리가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어떤 분들은 우리의 억울함을 해결해 주실 분으로 여기며 마음의 평안을 얻기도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의 죄로 인해 심판관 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 가르침을 줍니다. 첫째, 저와 여러분은 심판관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작은 심판관의 역할을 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교만입니다. 둘째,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죄를 인정하고 돌아가야 합니다. 그 죄를 멈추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도울 자도 피할 자도 견딜 자도 없음을 드러내십니다. 결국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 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심판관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불의가 가득한 이 시대 속에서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블레셋을 향한 심판 선언이고, 둘째는 모압을 향한 심판 선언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블레셋을 향한 심판 선언입니다.
블레셋 하면 저는 삼손이 떠오릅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오랜 시간 동안 괴롭혔던 국가입니다. 이 국가의 특징은 다섯 개의 주요 도시와 다섯 명의 지도자들로 형성된 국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언약궤를 탈취해 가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첫 왕, 사울 왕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이 시대의 약자들을 괴롭히는 일진들 또는 사회의 건달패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십칠 장 일 절서부터 칠 절입니다. 먼저 일 절은 시대적 배경을 주고 있습니다. 애굽의 바로 왕이 블레셋의 오 대 도시 중 가자 도시를 치기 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블레셋을 심판하는 도구의 국가로는 바벨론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 애굽이 블레셋을 공격하기 전이라는 기록을 바벨론이 가사를 공격하기 전으로 봐야 한다라는 목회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애굽이 블레셋의 도시 가사를 공격하던 시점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애굽의 바로 왕이 유다의 요시야 왕과 므깃도 전쟁을 벌였을 때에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블레셋의 가사를 치고 올라갔을 수도 있고, 기원전 육백일 년도에 애굽의 바로 왕이 느부갓네살 왕과 벌인 전투와 관련이 있는 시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 기록된 것이라고 보기보다는 애굽과 블레셋 사이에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없는 전쟁이 있었던 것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절과 삼 절은 북쪽에서 블레셋을 침공한 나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명확하게 바벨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바벨론을 북쪽에서 일어난 거대한 물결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물이 블레셋의 성읍들을 휩쓸고 가니 그들이 부르짖으며 울부짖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는 바벨론의 군사력을 드러내고 있는데 군마의 말굽소리와 병거 때문에 블레셋의 모든 남자들이 두려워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 절과 오 절은 전쟁의 결과로 블레셋이 초토화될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는 유린이라는 단어를 두 번 사용하며 블레셋이 끊어지는 날이 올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는 블레셋의 오 대 도시 중 두 도시를 언급합니다. 첫 번째 도시인 가사는 대머리가 된다, 즉 슬픔이 가득한 도시가 될 것이라 말하고, 두 번째 도시인 아스글론은 사람들이 사라져버린 땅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육 절과 칠 절에서는 바벨론을 여호와의 칼이다 라고 비유하며 심판의 도구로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기까지 멈추지 않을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말씀입니다. 사십팔 장 일 절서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참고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동쪽에 있는 나라가 블레셋이고 서쪽에 있는 나라가 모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남쪽의 애굽을 향한 심판을 먼저 말씀하셨고 서쪽의 블레셋에 이어 동쪽의 모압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들을 심판하는 분 되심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모압에 대한 심판 선언도 블레셋의 심판 선언과 비슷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먼저 일 절에서 만군의 하나님 되심을 밝히고 모압의 두 성읍을 언급합니다. 첫 번째는 가랴다임이고 두 번째는 미스갑입니다. 이 두 도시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절부터 육 절까지는 그 땅이 멸망에 황폐해질 것이고 그들의 성읍이 슬픔의 부르짖음으로 가득하게 될 것이며 바벨론의 칼이 그들을 치게 될 것이어서 그들이 도망가게 될 것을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 절까지는 그들이 멸망당하는 이유를 기록합니다. 칠 절에 보시면 그들이 그들의 업적과 보물을 믿었기 때문이다라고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아들 모압에 의해 세워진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 대신 칠 절에 기록된 그들의 우상 그모스를 신뢰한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는 그들의 성읍과 평지가 파멸되고 구 절에서는 사람이 도망하여 그 땅에 남을 자가 없을 것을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는 모압을 심판하는 도구인 바벨론을 다시 한번 칼로 비유하며 그 칼은 게으를 수 없을 것이고 그 칼을 피하는 자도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모압을 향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애굽에 이어 블레셋의 멸망과 모압의 멸망 선언을 하고 계십니다. 블레셋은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일진과 같은 나라가 됩니다. 그리고 모압은 하나님의 말씀 대신 그들의 업적과 보물을 믿으며 우상 숭배를 하는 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이 두 나라는 심판의 도구인 바벨론을 통해 심판받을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블레셋처럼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을 괴롭히던 자가 있으신가요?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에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저와 여러분들은 심판자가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심판자 되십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우리들이 법 위에서 남들을 심판하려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둘째, 저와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블레셋과 같은 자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에서 블레셋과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는 심판이며 도울 자도 없고 견딜 자도 없을 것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자뿐만 아니라 구원자 되십니다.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 그분의 심판마저 수용할 때 비로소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애굽을 향해서는 심판뿐만 아니라 회복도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만이 심판하실 것이고 하나님만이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직접 심판자가 되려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억울한 부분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그분의 때에 완성될 심판과 구원의 소망을 품고 견디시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기도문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칠 절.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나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권능의 하나님 아버지, 자는 시간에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금의 나도 그저 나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힘으로 아버지의 주권을 신뢰하며 오늘을 온전히 살길 원합니다. 때로는 나를 괴롭히는 자들이 주변에 있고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됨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주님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원수들의 손보다 하나님의 손이 훨씬 더 강력함을 선포합니다. 이 믿음이 사실이라면 오늘 담대하게 하소서. 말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진짜 믿는다면 두려울 것이 없는 하루가 됨을 선언합니다. 재앙에서 나를 건지시고 폭우 가운데서 완벽한 우산이 되어 주소서. 그 우산 안에서 평안을 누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